이제부터 유튜브 채널의 회원들을 위해 전용 쇼츠 동영상을 만들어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이를 통해 채널 회원들에게 더 자주, 더 가볍고 재미있는 콘텐츠를 제공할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이 생겼습니다. 회원 전용 쇼츠를 만들어 업로드하려면 평소와 같은 업로드 과정을 따르되 공개 상태 선택에서 회원 전용을 선택하기만 하면 됩니다. 이 기능을 통해 이미 업로드한 쇼츠 동영상을 회원 전용으로 설정하는 것도 가능합니다. 이는 기존에 공개된 콘텐츠를 특정 회원들만의 독점 콘텐츠로 전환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. 더 나아가 회원 전용으로 설정된 쇼츠 동영상을 나중에 공개 상태로 전환하도록 예약하는 옵션도 제공됩니다. 이를 통해 회원들에게는 새로운 동영상을 전체 공개되기 전에 미리 볼 수 있는 특별한 혜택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. 이런 방식으로 멤버십 회원들에게 독점적인 선공개 혜택을 줄 수 있으며, 이는 회원들에게 더 가치 있는 경험을 제공하고 멤버십 가입의 매력을 높이는 방법이 될 것입니다. 유튜브 채널의 멤버십 기능을 활용하고 계신 크리에이터분들께서는 이 새로운 기능을 통해 멤버십 회원들에게 제공할 수 있는 혜택의 범위를 넓히고 회원들과의 관계를 더욱 강화할 수 있습니다. 회원 전용 쇼츠 동영상은 회원들에게 채널과의 소속감을 더욱 높여주고 채널의 독창적인 콘텐츠에 대한 접근성을 향상시키는 방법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. 따라서 멤버십을 운영하시는 모든 유튜버분들께서는 이 기회를 활용하여 멤버십 프로그램을 더욱 풍부하고 매력적인 것으로 발전시켜 나가시기를 권장드립니다.